안녕하십니까. 제19대 국회의원 선거에 논산, 금산, 계룡 선거구에 새누리당 후보로 출마한 기호 1번 이창원입니다. 저는 상월면에서 10대를 대대로 살아온 농민의 아들로서 이번 총선에 출마하면서 박근혜와 함께 우리 지역의 경제 발전에 혼심을 다해서 노력하고자 합니다. 저는 17년간의 행정 경험과 대학 교수의 참신성, 세무사의 정확성과 투명성이 저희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근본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면서 국가의 안전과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고 우리 지역의 발전에 지역 경제를 살리는데 제 공약을 최대한 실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상월면에서 초등학교를 졸업했고 공주에서 중고등학교를 졸업했으며 졸업한 후에 논산 세무서를 시작으로 17년간의 행정공무원으로서 제가 근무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려대학교 정책대학원에서 경제학 석사를 마쳤고요. 강남대학교 겸임교수로서 7년간 재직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원 영통에서 세무사 사무실 15년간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조세정책 전문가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안고 있는 양극화를 조세정책을 통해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역 발전을 위해서 집권 여당의 후보로서 제 능력을 10분 발휘하여 우리 지역 주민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할 것입니다. 저는 대표 공약으로서 2014년도면 호남 고속철도인 남공주 역사가 개통이 됩니다. 거기에 따른 도로 교통망을 개설하고 그 주변을 개발하도록 하였습니다. 도로 개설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해도 빠르지 않습니다. 이런 공약들을 대표 공약으로 걸었고, 두 번째 공약으로서 인천공항 버스 노선을 신설하여 화지 재래시장에 많은 외국인들이 우리 지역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지역구는 많은 외지인들과 외국인들이 고장을 찾아줘야 되기 때문에 인천공항 노선 버스를 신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계룡시의 군문화축제, 육군훈련소의 영예면회제도, 유교 체험문화, 화지 재래시장, 강경의 젓갈축제 등 우리 지역의 많은 축제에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서민경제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유권자 여러분, 저는 집권 여당의 후보입니다. 집권 여당 후보가 국회의원이 되면 무엇이 달라도 다릅니다. 지난 8월 논산 성동 지방의 집중호우로 많은 피해를 입었을 때 논산시장과 시의장 일행이 저희 한나라당 대표인 홍준표 대표를 찾아갔습니다. 이것이 집권 여당의 프리미엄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정치 현실입니다. 저는 박근혜와 함께 우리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해서 함께 하겠습니다. 박근혜는 세종시를 지켜냈고 저 또한 우리 논산 지역의 경제를 살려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